토니 로빈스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당신의 운명이 결정되는 순간은 바로 당신이 선택하는 순간이다. 장폴 사르트르는 이런 말도 했죠. 인생은 B와 D 사이에 있는 C다. B, birth, 탄생과 D, death, 죽음 사이에 있는 C, choice, 선택이다라는 뜻이죠. 결국 핵심은 뭐냐면 선택이 우리의 인생을 만들어 간다는 걸 강조하는 내용들입니다. 그렇습니다. 어떤 선택을 하냐에 따라서 우리의 인생은 좋아질 수도 나빠질 수도 있는 겁니다. 오늘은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인생을 확실하게 좋은 방향으로 바꿔줄 좋은 선택들이 무엇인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선택, 골든 타임입니다. 인생에는 골든 타임이 있습니다. 언어학습을 보면은 critical period, 결정적 시기라는 이론이 있거든요. 이게 무슨 뜻이냐? 특정 나이대, 특정 시기에는 언어를 더 잘 효과적으로 배울 수 있다는 겁니다. 다른 나이대에 비해서. 그 시기가 아니어도 언어학습이 가능은 해. 그러나 이 시기만큼 강력한 효과는 못 내, 이런 건데요. 보통 육 세에서 십 세 정도가 언어학습의 결정적 시기다라는 게 보편적인 이론입니다. 그러니 기왕이면 이 골든타임 때 언어를 배우면 좋겠죠. 스포츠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거 조기 축구나 아니면 야구가, 사회인 야구처럼 활동을 해보신 분들은 아는데요. 아무리 운동을 열심히 해도 어릴 때, 초등학교, 중학교 때 선수했던 선출들이요, 못 이깁니다. 정말 내가 나이 들어서 걔들보다 몇 배로 해도요, 해도요, 그 사람들보다 잘하기 쉽지 않아요. 이처럼 특정 일과 활동을 더 잘하기 위해서 효과적인 골든타임이라는 게 우리 인생에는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런데 이 골든타임이 인생 전체 놓고 봤을 때만 존재하는 게 아니고요. 우리가 매일 반복하는 하루하루에도 골든타임이라는 게 존재합니다. 그렇다면 하루 기준으로 우리의 골든타임은 언제냐? 기상 후 두 시간에서 세 시간 정도입니다. 당신의 뇌는 최적화를 원한다라는 책에선 이렇게 말합니다. 기상 후 두세 시간을 뇌의 골든타임이라고 부르는데 뇌가 가장 활발하게 움직이는 시간대이기 때문이다. 그 시간대에 무엇을 하느냐로 하루 동안 할 수 있는 업무의 양과 질이 결정된다. 안타깝게도 상당수의 사람들이 뇌가 가장 활발해지는 시간, 생산성이 가장 높은 이 시간을 통근에 할애하고 있다. 평범한 직장인이 뇌의 골든타임을 효과적으로 활용하고 싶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지금보다 두 시간은 일찍 일어나야 한다. 출근 전에 자기만의 시간을 확보하고 그 시간에 책을 읽거나 공부를 하거나 글을 쓰거나 서류를 정리하는 것이다. 그러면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일이 잘 돌아갈 것이다. 그 집중력의 페이스가 떨어졌을 무렵에 통근 지하철을 타면 된다. 우리가 아침에 눈을 뜨면 힘들잖아요. 피곤해. 근데 그게 왜 그러냐면요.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졸이 분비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기분이 나쁜 거예요. 그런데 스트레스라는 말 때문에 이게 꼭 안 좋기만 할 것 같은데 그런 게 아닙니다. 적당한 스트레스가 있고 스트레스 호르몬이 활성화되면요, 우리의 뇌가 좀 더 활성화되고 에너지가 올라가요. 눈 뜬 직후에 이 스트레스 호르몬 코르티졸이 빡 나오고 그 결과 우리의 집중력도 빡 향상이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집중이 잘 되는 시간에 우리는 뭘 하고 있나요? 대부분의 경우는요, 첫 번째, 스마트폰 봅니다. 근데 우리가 이 스마트폰을 본다고 해서 이거 가지고 막 어, 공부를 열심히 하는 게 아니잖아요. 대부분은 네이버 뉴스를 보거나 인스타 피드를 보거나 한단 말이죠. 근데 보통 그 뉴스나 피드는 부정적인 이야기로 가득 차 있습니다. 혹은 남들과 비교심을 자극하는 그런 컨텐츠로 꽉 차 있어요. 별로 유익한 컨텐츠, 북토크처럼 이렇게 알려주고 배울 수 있는 컨텐츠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럼 뭡니까? 집중력이 가장 좋은 시간에 최고의 우리 몸의 전신의 에너지를 쏟아서 부정적인, 나에게 안 좋은 걸 섭취하고 있는 것이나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스마트폰 화면을 통해서 우리한테 컨텐츠가 들어오잖아요. 근데 이 컨텐츠라는 건 다 정보입니다. 정보를 받아들이고 이해하는 건요, 엄청난 에너지를 잡아먹는 일입니다. 뇌가 우리 전체 몸에서 차지하는 질량은 엄청 작은데 에너지의 오분의 일에서 사분의 일을 쓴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만큼 이 정보를 소비한다는 게 에너지가 엄청나게 드는 뇌자원을 갉아먹는 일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아침에 일어나서 우리가 이런 소중한 뇌자원을 집중해서 쓰면 보람이라도 있어야 되는데 그냥 스마트폰 보고 뭐 부정적인 이야기 본다? 보람이 없잖아요. 결론적으로 기상 직후 스마트폰을 본다라는 건 내 에너지만 잡아먹는 골든타임을 버리는 행동이라는 겁니다. 혹은 골든타임에 우리가 뭘 합니까? 통근을 하는 경우도 있겠죠. 출근합니다. 근데 상당히 많은 분들이 아침에 오 분, 십 분 더 자고 싶어서 타이트하게 일어나요. 그래서 눈 뜨자마자 씻고 밥 먹고 착 나갈 수 있게 이렇게 타임을 세팅하거든요. 그럼 어떻습니까? 기상 후 골든타임을 오로지 지하철, 도로에서 보내게 돼요. 근데 보통 지하철이나 도로 사람들이 많죠. 꽉꽉 차 있습니다. 그러니 할 수 있는 게 뭐밖에 없어요? 핸드폰 보는 겁니다. 제가 출퇴근할 때 절대 지하철에서 폰 보지 말라라는 컨, 이야기를 컨텐츠에서 여러 번 했거든요. 그때마다 달리는 댓글이 뭐냐면 그게 왜 문제예요? 그거 안 하면 도대체 뭘 하죠? 라고 달리거든요. 그게 제일 심각한 행동인데 사람들이 위험성을 모른다는 생각이 들어요. 왜 사람들이 그때 어 그때 핸드폰 안 하면 뭐 합니까? 라는 말이 나올까요? 핸드폰 아니면 할 게 없다고 생각하니까. 뭐 하면 되는지는 제가 좀 이따 알려드릴게요. 근데 핵심은 뭐냐면 어쨌든 지금 기상 후 두 시간, 세 시간이 우리 뇌의 골든타임인데 그 골든타임을 우리는 스마트폰을 하거나 통근을 하거나 그리고 통근 중에도 역시 스마트폰을 하면서 다 날려버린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뇌가 가장 빠릿빠릿하게 일하는 이 골든타임을 잘 써먹을 수 있을까요? 첫 번째 방법은 일찍 일어나는 겁니다. 저는 무조건 막 그 미라클 모닝 하면서 새벽 네 시, 다섯 시에 일어나는 습관이 좋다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사람마다 리듬이 다를 수 있고요. 실제로 유전자적으로 아침형 인간, 저녁형 인간 좀 더 유리한 사람들이 분명히 존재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안타까운 현실은 뭐냐면 이 사회 자체가 nine to six로 시간표가 맞춰져 있어.
우리 중에서 내가 저녁형 인간이라고 해서 내 리듬에 맞게 마음대로 업무 시간을 조정할 수 있는 호사를 누릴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설령 그런 호사를 누리다가도 애가 생기면 내가 저녁형 인간이라고 애를 안 재울 수는 없잖아요. 그러면 대부분의 경우 어쩌 피치 못한 사정으로 내가 저녁형 인간일지라도 골든타임을 살리려면 일찍 일어나는 것밖에 방법이 없는 겁니다. 성공한 사람들이 일찍 일어난다, 새벽에 무조건 일어난다 이런 말이 많이 있는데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성공한 사람들도 성공하기 전에는 다 직장인이었고 평범한 사람들이었잖아요. 그러면 이분들도 사실 nine to six라는 사회가 정해준 시간표에 따라 살아가다 보면 일찍 일어날 수밖에 없었던 게 아닐까요? 확보할 수 있는 시간이 그때밖에 없었던 건 아닐까요? 어쨌든 핵심은 뭐냐, 우리가 골든타임을 오로지 활용하려면 일찍 일어나서 중요한 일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제가 일찍 일어나라 그러면 항상 달리는 댓글이 있어요. 야, 잠이 부족하면 안 돼. 일곱 시간, 여덟 시간 충분히 안 자면 치매 걸려, 이 무식한 놈아. 이런 소리가 달리는데, 아니 근데 여러분, 저는 평상시 기상시간보다 일찍 일어나라는 말은 한 적이 있어요. 근데 조금 자라고 말한 적은 없어요. 일찍 일어나려면 더 일찍 자야죠. 가령 열두 시부터 일곱 시까지 자던 사람이다. 그러면은 조금 당겨서 열한 시부터 여섯 시, 열 시부터 다섯 시 이렇게 자라는 겁니다. 그럼 또 이런 말이 달려요. 야, 저녁에 얼마나 바쁜데 내가 저녁 열 시에 빨리 잘 수 있겠냐. 어, 그게 팩트일 수도 있는데요. 팩트인지 확인을 하려면 여러분의 핸드폰에 보면은 갤럭시는 디지털 웰빙, 아이폰 같은 경우에는 스크린 타임이 있거든요. 열어보세요. 방금 말씀드린 기능에 스마트폰 사용 시간이 안 찍혀 있다. 스마트폰 안 쓰면서 바쁜 거다. 인정하겠습니다. 근데 아닐 거예요. 저녁에 바쁘다 바쁘다 그래서 내가 빨리 못 잔다라고 말하는데 뜯어보잖아요. 안 그래요. 핸드폰에 시간 쓰고 있다니까요. 이것만 내려놓고 쓸데없는 약속, 내가 안 가도 아무 문제 없는 약속만 안 가도요, 저녁에 시간 생깁니다. 그럼 또 이런 말이 달리겠죠. 야, 나는 저녁형 인간이야. 맞아요. 그럴 수 있다니까. 유전적으로 아침형, 저녁형 이거 구분되어 있대요. 근데 이 아침형, 저녁형 인간이라는 게요, 뭔가 그냥 넌 저녁형이야 하면 저녁형으로만 살아야 하고 아침형이면 아침형으로만 살아야 하는 그게 아니랍니다. 바뀔 수 있대요. 영국 버밍엄 대학과 서리 대학, 호주의 모내시 대학에서 공동 연구를 한 게 있는데요. 새벽 두 시 반에 자서 열 시 반쯤에 일어나던, 즉 저녁형 인간들 스물두 명을 모았답니다. 삼 주 동안 이 사람들을 두세 시간 정도 수면 사이클을 앞당기는 연구를 했대요. 즉, 한 뭐 열두 시쯤 자서 일곱 시, 여덟 시에 일어나게 이렇게 했답니다. 물론 이를 위해서 낮 시간에 햇빛을 좀 많이 받게 하도록 하고 취침 전에 스마트폰 사용을 자제시키고 이런 작업을 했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이 사람들의 수면 사이클이 잘 앞쪽으로 당겨졌음은 물론이고 대부분의 경우 우울증, 스트레스 등 부정적인 지표에서 유의미한 개선 효과를 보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특별히 문제가 없었대요. 즉, 생체 리듬이란 건 조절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물론 저녁형 인간들의 경우엔요, 내가 한 열 시에 일어나서 두세 시간 정도 내 골든타임 가지고 한 시부터 일해야지, 이런 직장 다니면 너무 좋겠죠. 근데 쉽지 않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일찍 일어나야죠. 그러면 이러실 수 있습니다. 아니야, 나 그래도 아무리 그래도 안 돼. 나 도저히 지금보다 두세 시간 일찍은 못 일어나. 좀이라도 더 자고 빨리 출근할래 하시는 분들은요, 사용하는 시간의 성질을 바꿔보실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두 번째 방법, 성질 변화인데요. 이게 뭐냐? 평소랑 똑같이 살더라도 사용하는 시간의 성질을 바꿔보는 겁니다. 가령 출퇴근할 때 맨날 스마트폰만 보고 있었다면 그 대신에 책을 읽어보는 거예요. 아까 출퇴근할 때 스마트폰 왜 하면 안 돼? 그거 안 하면 뭐해요? 안 하면 뭐하긴 책 읽으면 되죠. 여러분 지하철 타보면 지하철 한 칸에 한두 명은 책 읽고 있어요. 그리고 그런데 우리 그 사람들 보면서 허! 뭐 잘난 척이야 이렇게 생각해요? 안 하잖아요. 관심 없잖아요. 책 읽어도 된다니까요. 그럼 또 이럴 수 있습니다. 야, 나는 김포 골드라인을 타. 아니면 나는 구호선 급행을 타. 나는 몸이 이렇게 짜부돼가지고 가는데 책을 어떻게 펼치냐? 오디오북 들으세요. 팟캐스트 들으세요. 핵심은 뭐냐면 영양가 없는 컨텐츠에 낭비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유익, 그 시간에 귀로 들을 수 있는 유익한 컨텐츠가 얼마나 많은데. 제가 그렇게 출퇴근 시간에 여러분 길게 들으시라고 이제 월요일 아침에 저자분들 모시고 한 시간 넘는 긴 팟캐스트까지 진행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유익한 걸 들으시면 되는 거예요. 어쨌든 핵심은 뭐냐? 기상 후 두세 시간은 우리 뇌의 잠재력을 최대로 끌어올릴 수 있는 뇌의 골든타임이라는 겁니다. 이 시간을 활용하냐 안 하냐에 따라서 인생 효율과 결과가 완전히 달라질 수 있는 거예요. 골든타임을 활용하기로 선택해야 합니다. 내가 일찍 일어나건 기상 후에 보내는 시간의 성질을 바꾸던 핵심은 골든타임을 유의미하게 쓰겠다라고 선택하는 것. 이게 바로 인생을 가장 확실하게 좋은 방향으로 바꿀 수 있는 선택입니다. 잠깐! 오늘 영상보다 더 유익한 콘텐츠를 무료로 받으실 수 있다는 것 알고 계신가요? 영상보다 더욱 진한 인사이트를 담은 북토크 뉴스레터를 지금 당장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뉴스레터를 받아보신 분들이 이런 후기를 남겨주셨습니다. 적어주신 그대로 읽어드릴게요. 새롭고 혁신적인 인사이트였습니다. 너무 좋네요. 매주 이것만 기다리고 있습니다. 모든 말과 글들이 저를 잡는 듯합니다. 꼭 필요한 정보였어요. 대단한 필력이십니다. 도대체 어떤 내용이길래 이런 칭찬이 달렸을까 궁금하신 분들, 보다 깊이 있는 자기개발, 에스엔에스 인사이트가 필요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뉴스레터를 신청해주세요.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인생을 확실히 바꿀 수 있는 두 번째 선택은요, 바로 믿음입니다. 믿음이 무슨 뜻이냐면요, 나는 잘 될 것이다 라고 믿으라는 거예요. 이 믿으라는 게 어, 믿을만 하니까 나는 재능이 있고 난 내 상황은 좋고 나는 물려받은 게 많고 그래서 당연히 나를 안 믿으면 누굴 믿어 해서 믿으라는 게 아니고, 현실은 답이 없어 보여. 나는 지금 문제가 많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국 나는 잘 될 거야 라고 믿기로 선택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저는요, 인생은 믿는 대로 된다고 믿는 사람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이 믿는 대로 된다라는 말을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이것만 딱 잘라서 어디 가서 야, 북토크 사입이다 이러면 안 돼요. 이 뭐랄까 자기개발계에 믿는 대로 된다라는 메시지를 담은 법칙이 하나 있죠. 바로 끌어당김의 법칙입니다. 끌어당김의 법칙은 뭐 간절히 바라고 원하면 나에게 그게 끄, 그 목표가 끌어당겨진다, 이루어진다, 이거 아닙니까? 이 끌어당김의 법칙을 대중화시킨 책이 하나 있죠. 바로 시크릿입니다. 근데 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거 여기부터는 제 의견입니다. 그냥 인생은 믿는 대로 된다라는 명제는 저는 오케이, 동의합니다. 근데 간혹 어떤 메시지가 있냐? 간절히 믿으면 우주의 기운이 나를 도와준다. 아, 이것까지도 저는 뭐 예를 들어서 우주의 기운이라는 걸 어떻게 해석하냐의 문제일 수 있잖아요. 뭐 예를 들어 종교를 가지신 분들은 우주의 기운이 내가 믿는 신이다라고도 할 수 있을 거고, 아무튼 전 여기까지도 괜찮다고 생각해요. 근데 여기서 한 발 더 가면 무슨 일이 생기냐? 내가 간절히 원하면 내 생각의 주파수와 우주의 주파수가 일치해서 부를 끌어당긴다. 아, 여기부터 저는 잘 모르겠어요. <laughs> 주파수가 나오는 순간 잘 모르겠어. 왜냐면 그게 뭐 맞고 틀리고는 뭐 우주의 비밀을 제가 모르니까 모르겠지만은 잘못된 적용 사례를 많이 만들고 있거든요. 간절히 바라면 이루어진다라고 말하니까 진짜 간절히 바라기만 하는 분들이 있으세요. 목표 쓰기 우리가 이런 거 하잖아요. 저는 이것도 좋다고 생각해요. 근데 목표를 하루 몇 시간씩 몇 달, 몇 년째 쓰고 계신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서 간절히 바라면 이루어질 거야 라고 말씀하시는데 진짜? 쓰기밖에 안 했는데요? 정말로? 그런데 믿는 대로 된다는 맞는 말 같아. 그러면은 이걸 어느 정도 선까지 내가 해석해야 되고 어느 정도 선까지 받아들여야 될까? 이게 좀 애매했는데 이에 대한 좋은 답을 주는 책이 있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소개한 Future Ready Mind란 책에선 이렇게 말합니다. 좋은 일이 일어날 거라고 믿으면 정말로 그렇게 될까? 아니다. 그러나 낙천적인 사람들은 내가 결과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확신하기 때문에 무언가 행동을 취할 가능성이 크고 그래서 자신이 가진 긍정적인 비전을 실현할 가능성도 더 커진다. 방금 낙천적인 사람들이 잘 될 거다라고 말을 했잖아요. 여기서 말하는 낙천적인 사람들이라는 건 나는 잘 될 거야 라고 믿는 사람들을 뜻합니다. 근데 뭐라고요? 믿, 믿는다고 잘 되는 게 아니래요. 대신에 나는 잘 될 거야 라고 믿어. 단 내가 행동하면 결과를 바꿀 수 있어 라는 걸 믿는 겁니다. 그러니까 행동을 하고 행동을 하니까 바뀐다는 거예요. 생각해보면 이게 당연한 소리인 게 내가 잘 안 될 거라 생각해. 그러면 왜 할, 왜 합니까? 안 할 거잖아요. 그래서 일단 우리의 첫 번째 관문은 뭐예요? 믿어야 돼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요, 자신을 못 믿습니다. 자기가 잘 될 거라고 믿지 않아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나는 나를 믿지 않아 이렇게 말하지 않고 뭐라고 말하냐? 나는 재능이 없다.
나는 돈이 없어. 나는 뭐가 없어. 뭐가 없어. 합리화하는 핑계를 댑니다. 근데 재밌는 건 뭐냐면요. 제가 재밌는 걸 관찰했어요. 어떤 분들이 유튜브 해보고 싶다라고 말을 해요. 근데 잘할 자신이 없다라는 거예요. 저는, 저는 능력이 없는 것 같고 재능이 없는 것 같아요. 아, 저는 잘할 수 없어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그래서 제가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여쭤보면서 이야기를 막 많이 들어봤거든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자기개발 유튜브를 하고 싶어. 근데 난 잘 못할 것 같아. 왜? 주언규, 드로우 앤드류, 이런 자기개발계에 완전 좋은 채널들, 훌륭한 채널들, 이런 채널들은 너무 특별해 보이고 잘하는 것 같아. 근데 나는 저 사람들처럼 할 자신이 없어. 근데 저는 이걸 들으면서 뭐랑 똑같다고 생각했냐면, 메시가 축구를 너무 잘하니까 나는 메시처럼 할 수 없을 것 같아. 그러니 축구를 안 해야지? 이거랑 똑같은 거 아니에요? 제가 얼마 전에 좀 뭐랄까 사업이라는 것 자체에 살짝 신물이 났거든요. 하기 싫은 거예요. 그래서 아 그냥 사업 비즈니스적으로 키우지 말고 나 인플루언서나 하고 살란다. 그냥 적당히 그냥 뭐 유튜버로 먹고 살만 하니까 그냥 그 정도만 할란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내가 왜 그런 생각을 했을까를 곰곰이 생각해 봤어요. 그런데 사업을 할 때 저의 비교 대상이 누구였냐면 몇 천억을 엑싯하신 정말 대한민국에 손꼽히는 그런 사업가분들이 어떻게 사업하고 이거를 어떻게 사는지를 보고, 야, 나는 저렇게는 못할 것 같다, 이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근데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 내가 왜 그분만큼 잘해야 되죠? 메시 호날두가 못 되면 축구하면 안 됩니까? 아니잖아요. 그냥 뭡니까? 그분들만큼 아니어도 사업으로 잘 먹고 잘 사는 사람들 많아. 그러면 나는 지금 내가 메시 호날두가 못 된다고 불평할 게 아니라 지금보다 좀 더 잘해지면 되는 거잖아요. 믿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이 믿으라는 게요, 내가 정말 최고 수준, 완벽한 결과를 얻을 수 있어 라는 결과를 믿으라는 게 아닙니다. 그거 안 믿어져요. <laughs> 처음에는 좀 믿을 수 있겠죠. 그리고 내가 언젠가는 그런 결과를 가질 거야. 그거는 믿을 수 있겠죠. 근데 핵심은 뭐냐면 내가 지금 당장 그런 완벽한 모습이 되어야지, 이거는 못 믿어요. 안 믿어져요. 오히려 그걸 믿을수록 잘하는 사람들과 나의 격차가 실감이 나가지고 절망하게 됩니다. 그래서 퓨처 레디 마인드에선 뭐라고 말하냐. 최고의 혁신가들은 홈런을 바라는 것이 아니라 아주 조금만 더 나아지기를 바란다. 그렇게 하면 자신의 작업이 한 단계 더 발전하고 한 단계 더 높아질 것임을 알기 때문이다. 더 나은 것을 추구할 때 중요한 것은 발전이지 완벽이 아니다. 최고가 되는 경우는 드물다. 세상에 GOAT, Greatest of all time은 몇 안 된다. 그러나 더 나은 것을 향해 완벽을 잡는다면 즉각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는 기회가 매일매일 무한하게 펼쳐진다.
내가 GOAT, 세계에서 가장 훌륭한 사람, 축구의 리오넬 메시, 테니스의 조코비치, 농구의 마이클 조던이 돼야겠지? 그럼 백 퍼센트 실패할 거예요. 그러나 내가 오늘보다 더 나아져야지, 조금 더 발전해야지 백 퍼센트 성공할 수 있습니다. 믿으라는 게 결과를 믿으라는 게 아니에요. 발전을 믿으라는 겁니다. 완벽한 것을 한 번에 얻으려고 하지 말고 내가 노력하고 열심히 하면 지금보단 나아질 수 있어라는 발전을 믿으라는 거예요. 사람들은 내가 변화할 수 있다는 믿음이 없습니다. 혹은 믿음의 대상이 잘못되었어요. 완벽한 결과를 지금 얻을 수 있다고 믿습니다. 그건 잘못된 믿음이에요. 믿어지지도 않아. 그러니까 억지로 믿으려고 하다 보니까 주파수까지 간 게 아닌가 싶어요. 우리가 믿어야 할 건요, 내가 노력하면, 최선을 다하면 나아질 수 있어, 발전할 수 있어 라는 가능성과 발전을 믿어야 되는 겁니다. 이건 그냥 믿어야 돼요. 믿기로 선택해야 합니다. 심리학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윌리엄 제임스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유쾌한 기분을 만드는 가장 좋은 방법은 이미 유쾌한 사람처럼 행동하는 것이다. 똑같은 게 믿음에도 적용됩니다. 스스로를 믿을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요, 그냥 나를 믿기로 선택하는 거예요. 내가 발전할 수 있다고 믿기로, 상황은 부정적이더라도 내가 그렇게 믿을 만한 사람이 아니었을지라도 지금부터는 그냥 믿겠다라고 선택하는 것. 이게 바로 인생을 긍정적으로 바꿀 수 있는 두 번째 선택이 될 거라 확신합니다. 인생을 확실히 좋은 방향으로 바꿀 마지막 선택, 바로 생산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모두 소비자예요. 우리는 뭔가를 삽니다. 물건을 사건 지식을 사건 뭔가를 사요. 여러분도 지금 제 콘텐츠를 사고 계신 겁니다. 어, 나 돈 안 냈는데 시간을 내고 계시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뭐가 됐건요, 우리가 인생을 정말 변화시키고 싶다면 반드시 해야 되는 선택이 소비만 하는 것이 아니라 생산도 해보겠다. 소비를 안 할 수는 없어요. 그렇지만 생산도 하겠다라는 생산자 사이드로 넘어가는 선택을 해야 합니다. 물건을 사지만 말고 팔아보기도 해보고, 서비스를 이용만 하지 말고 만들어보고, 콘텐츠를 시청하지만 말고 생산해봐야 돼요. 그런데 물건이나 서비스 이런 건 생산하는데 돈이 들거든요. 그래서 저는 누구나 부담 없이 무조건 시도해 볼 수 있고 시도해봐야 한다는, 한다고 생각하는 게 내 일과 관련된 콘텐츠는 만들어 봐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일과 관련된 콘텐츠가 무엇이냐? 그냥 여러분이 일하는 과정에 대한 기록을 쌓는 거예요. 포트폴리오를 쌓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그거를 내가 유튜버 될 것도 아니고 그거를 왜 해야 되나요? 여러분이 쌓은 콘텐츠가 신뢰의 증거가 됩니다. 제가 최근에 모임을 통해서 만난 분이 계신데요. 이분이 청소업을 하십니다. 그런데 한때 유튜브를 열심히 해봐야지라는 생각으로 주방 청소, 에어컨 청소 이런 영상들을 좀 올리다가 말았어요. <laughs> 별로 안 올렸어요. 영상도 한 mid-form 영상, 즉 좀 긴 영상 대여섯 개, 그리고 쇼, 쇼츠 한 열 개 이 정도밖에 안 올렸어요. 조회수도 제일 잘 나온 게 오백 회? 뭐 요 정도 나왔습니다. 그 조회수만 가지고 유튜버가 됐다, 돈을 벌었다? 그거 아니에요.
그런데 재밌는 건 이분이 정말 잘하신 게 뭐냐면요. 최근에 명함을 새로 파셨어요. 근데 그 명함 뒷면에다가 유튜브 채널로 이어지는 큐알코드를 박은 거예요. 그리고 나서 고깃집에 가서 그냥 고기 먹은 다음에 고깃집 사장님한테 어, 제가 이런 청소 일하는 사람인데요 하고 명함을 드린 겁니다. 근데 그 사장님이 명함을 받자마자 유튜브라고 되어 있으니까 찍어보시더래요. 어, 근데 영상이 많이는 없는데 몇 개가 있어. 그리고 그 중에 에어컨 청소가 있었어. 근데 마침 이 고깃집 사장님이 이제 여름도 다가오니까 에어컨 청소를 고민하고 있던 거예요. 근데 이분이 어? 유튜브 채널이 있네? 에어컨 청소를 얼마나 자세히 하는지 기록이 있네? 그러니까 어떻게 생각을 하셨냐면, 사실은 제가 말씀드린 이 청소업 하시는 분이 그냥 혼자서 일하는 개인 사업자인데 유튜브 채널도 있고 막 돼 있으니까 되게 큰 업체라고 생각을 하신 거예요. 근데 이 고깃집 사장님이 그 지역에서 고깃집을 여러 개 해. 그래서 자기 매장 전체 에어컨 청소를 일괄로 맡겨버린 거예요. 계약 금액이 천만 원대였다고 합니다. 이게 바로 콘텐츠가 주는 신뢰예요. 저 아는 분 중에 디자인 에이전시 하시는 분이 계시거든요. 유명한 분이에요. 근데 이분은 지금까지 한 모든 작업이 블로그랑 인스타그램에 다 남아있어요. 그렇게 하는 이유를 들어보니까 고객들이 찾아오기 전에 업체를 일단 검색해 본대요. 그리고 검색해보고 블로그에 있는 포트폴리오를 다 본답니다. 한 번만 보는 게 아니라 여러 번 찾아와서 각기 다른 레퍼런스를 정주행을 하고 나서 연락을 한대요. 왜냐하면 단가가 좀 높은 서비스라. 어쨌든 핵심은 뭐냐? 나를 찾아오고 나에게 돈을 내고 고객이 되기 전에 수십 번은 찾아보고 나서야 찾아온다는 거죠. 그런데 수십 번 방문해서 볼만한 건덕지가 없었으면 안 왔겠죠. 에스엔에스에 콘텐츠가 쌓여 있다는 건 여러분, 이곳이 전문적이고 혹은 이 사람이 전문적이고 믿을만하다는 증거 역할을 합니다. 에스엔에스에 익숙한 사람들은 이게 별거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조금 나이가 있으신 분들의 세대나 아니면은 에스엔에스 콘텐츠를 만들어보지 않은 사람들은요, 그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유튜브에 영상이 올라가 있고 유튜브에 이 사람 얼굴이 나오면 유튜버예요. <laughs> 검색해서 이 사람이 나왔다. 그러면 여기는 뭐 좀 있는, 전문성 있는 믿을만한 업체로 느껴져요. 그래서 에스엔에스에 뭐라도 생산해서 기록을 쌓아놓는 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생산자가 되어야 합니다. 소비자가 아니라 생산자가 되기로 선택해야 돼요. 특히 콘텐츠를 생산해야 합니다. 이게 뭐 무조건 여러분이 전업 유튜버를 해야 된다, 직장 때려치고 전업 유튜버 해라, 이게 아니고요. 이 정도로 막 드라마틱한 결과가 안 나와도 돼요. 내 일에 대한 신뢰와 포트폴리오를 쌓는다는 생각으로 작업물을 쌓아놓잖아요. 이게 음 사실 저처럼 전업 유튜버를 하는 것보다 더 큰 경제적 파급 효과를 가져올 가능성이 큽니다. 어쨌든 여러분의 컨텐츠를 생산하기로 하는 이 생산이라는 선택을 하신다면 여러분의 인생이 훨씬 더 좋은 방향으로 바뀔 것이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오늘은 앞으로 오 년, 아니 여러분의 평생을 바꿀지 모르는 세 가지 좋은 선택에 대해 소개해드렸습니다. 첫 번째, 골든타임을 활용해라. 아침 기상 후 두세 시간이 우리 뇌가 가장, 우리가 가진 가장 강력한 무기인 뇌가 가장 열심히 일하는 시간이기 때문에 그 시간을 어떻게 보내는지가 인생을 바꿀 수 있다. 그 시간을 살리기 위해 일찍 일어나거나 아니면 기상 후 두세 시간을 그냥 정보 소비로 흘려보냈다면 공부하는 시간, 성장하는 시간으로 성질을 바꿔봐라 라고 알려드렸습니다. 두 번째, 믿음. 내가 잘 될 거라고 믿기로 선택해 보셔라. 결국 세상 모든 성공은 낙관주의자들이 가져갑니다. 왜? 낙관주의자들은 자기가 잘 될 거라 믿고 그러니 행동합니다. 그러나 비관주의자는 행동하지 않죠. 그래서 행동을 하려면 무조건 일단 잘 될 거라 믿어야 됩니다. 근데 이 잘 될 거라 믿으라는 게 나는 당장 메시가 될 거야, 나는 당장 수백억 부자가 될 거야, 이게 아니라 내 현실은 좀 부족할지라도 내가 노력하면 나는 성장할 수 있고 결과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는 과정, 발전에 대한 믿음을 가지라는 겁니다. 마지막 세 번째, 생산을 선택해야 합니다. 우리는 모두 소비자로만 살아가지만 세상 모든 부자가 된 사람들은요, 소비만 한 사람이 아니라 생산을 한 사람들입니다. 특별히 여러분이 무엇을 생산해야 되냐? 컨텐츠를 생산하셔야 합니다. 여러분의 업과 관련된 여러분의 일에 대한 포트폴리오를 보여줄 수 있는 컨텐츠를 생산하셔야 돼요. 왜? 그게 여러분의 신뢰도를 높여주기 때문입니다. 오늘의 영상이 여러분의 인생을 좀 더 좋은 방향으로 바꿀 수 있는 좋은 선택을 하는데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으로 영상을 준비했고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도 부탁드리고 고정 댓글에 있는 뉴스레터도 정말 정말 유익하니까 많이 많이 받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